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팅해드릴 곳은 양평군 옥천면 용천리 2차선 도로와 접해있는 모자형 넓은 평탄한 토지를 소개해드릴게요. 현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뒷부분이나 아래 더 보기를 꾹 눌러주세요. 현 토지 주변 좀 설명드릴까요? 옥천면 용천리는 대한민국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조용한 분위기로 인해 7, 80년대 회장님 별장들과 현재의 고급 주택들이 많이 건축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을 입구 쪽 2차선 도로에 자리 잡은 토지 용도는 아직도 투자 가치가 탁월한 곳입니다. 심지어 용천리는 용이 승천했다는 지명답게 주변의 숲과 산이 둘러싸인 곳에 자리하고 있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장소지요. 주변에는 푸른 산과 깊은 계곡, 그리고 아름다운 논과 밭이 전원주택들과 함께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산책이나 하이킹 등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한 공기와 조용한 환경에 여유로운 곳입니다. 주변엔 용천 계곡이 맑고 청정한 물과 석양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하며 여름철에는 많은 사람들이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러 찾아오기도 합니다. 중미산천문대와 자연휴양림이 차량 18분 거리에 있고 유명산 패러글라이딩 활공장과 사륜 오토바이 라이딩 장소가 차량 5분 거리에 있어 액티비티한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에 예쁜 카페 건물을 건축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물 가격 9억 3,150만원, 평당 150만원, 매물 면적 621평, 용도지역 보전관리지역, 지목전, 방향 동남향, 경사도 평탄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더보기란을 꾹 눌러주세요.